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액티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금 현재 시각이 아침 오전 5시인데요. 제가 이렇게 새벽에 또 이제 생각을 하다가 어떤 영상을 이제 올리면 이제 지금 로스트아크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다, 시작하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만렙을 찍고 이제 처음으로 연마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지금도 이제 직장인 분들은 뭐 이제 대기열 때문에 뭐 이제 인제서 만렙을 오픈한 지 한 2주가 좀 넘긴 했는데 2주 정도 됐죠 지금. 인제서 만렙을 이제 찍으시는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도 지금 일이 바쁘신 분들은 천천히 하시는 분들은 그렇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의 이제 팁 아닌 팁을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 이제 대본이 없는 관계로 뭐 말이 좀 더듬거나 좀 막히는 부분이 있어도 예, 보시는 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점 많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제 만렙을 찍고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이제 연마 퀘스트가 이렇게 이 정도 지금 베른성이거든요. 예, 베른성 조화의 광장에서, 자, 베른성에서 한 이 정도 탭에 보시면 이 정도 되는 게 서브캐가 나옵니다. 예, 가이드 레벨 장미 연마를 올려보자 해서 이 정도의 서브캐가 뜨는데요. 이걸 놓치시는 분들이 이제 꽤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연마 퀘스트가 있는지를 알았는데, 예, 각인에 대한 이제 좀 그거를 좀 간과를 하고 있어서 그걸 좀 놓쳐가지고 알아보다가 자, 연마 퀘스트가 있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연마 퀘스트를 만약 받고 지금 받으면 어디로 가냐면, 자, 베른성 지금 6시 쪽에
요즘 모험가들이 부쩍 많아졌어.
일단 아마 라이한테 이제 그 퀴즈 퀘스트를 받을 거예요. 근데 퀴즈 퀘스트를 여기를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연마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이제 그 질문을 하니까 이걸 받으시면 다 완료를 하시면 가이드 퀘스트에 이제 인생은 실전이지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이제 만약에 이제 다 완료를 받으시면 보상이 어떤 게 나오냐면 아크라시움 한 개랑, 그리고 이제 베른성 경비대의 하이, 이제 하이가 이렇게 뜨는데, 일단 퀘스트에서는 이제 소지하고 있는 장비를 연마해보기라는 퀘스트가 있는데, 뭐 이렇게 이제 4연마 이제 파란색 장비를 5연마 하면은 이제 퀘스트가 이제 진행을 이제 진행이 되고자 이렇게 퀘스트를 준 거겠죠. 하지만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인벤을 검색하다가 지금 여기 분들도 이렇게 팁 아닌 팁, 이분 커스텀이라는 분이 또 팁을 주셔서 이렇게, 저는 지금 이제 많은 장비를 연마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하기에는 늦었지만 저는 이렇게 오연마 그냥 이거 하고 끝내겠지만, 지금 장비 연마를 하려면 또 아크라시움을 10개를 12개 정도를 더 모아야 되거든요. 예, 더 모아야 되기 때문에 너무 늦는 관계로 일단 퀘스트를 진행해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오연마를 하면서 진행을 하겠지만, 이 파랑색 퀘스트템을 진행한다고 이거를 연마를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차고 있는 레이드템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이제 섬의 마음을 끝내시고 조화셋을 이제 연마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아크라시움 한 개 한 개가 엄청 이제 소중하거든요. 진짜 한 개가 뭐 별거 아닌 거일 수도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그 한 개가 없어서 하루를 더 연마를 늦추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이 보시는 분들이 아크라시움을 한 개라도 더 아끼고자 하는 마음에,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일단 여기 인벤에서도 지금 나와 있고, 예, 인벤에서도 나와 있고, 이 지금 퀘스트 자체가 그냥 아무 장비나 연마를 하면은 진행이 되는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이제 이 1 아크라시움이 좀 필요하시면서 만렙을 이제 찍으시고 연마 퀘스트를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이 퀘스트를 놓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예, 아크라시움 한 개를 아끼시고 좀 가지고 있다가 좀 진행을 좀 나중에 했다가 나중에 이제 연마를 할 때 같이 진행하시면 진짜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영상이 한 5분 정도가 녹화되는데, 예, 일단 제가 아크라시움 한 개를 아낄 수 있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예, 영상을 녹화를 했습니다. 예, 좀 대본이 없이 좀 말이 좀 우왕좌왕하고, <laughs> 예, 좀 횡설수설했지만, 예, 본 내용에 일단 영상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제 50렙 만렙을 찍고 연마 퀘스트를, 연마를 이제 시작하고, 이제 연마 퀘스트가 이렇게 뜨면, 이제 퀘스트에서 주는 파랑색 아이템 연마하지 마시고 자기 캐릭에 있는 조화나 레이드템을 연마하시면 본 퀘스트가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이게 제가 확인이 안 된 거지만, 자, 이게 제가 지금 확인이 안 된 거긴 해요. 근데 이제 지금 팁 게시판 글을 보다가, 예, 지금 이렇게 또 팁 아닌 팁을 또 이제 댓글에 이제 보여가지고, 확실하진 않은데 일단 제가 생각해도 이제 소지하고 있는 장비라고 하니까, 예, 퀘스트 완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은 지금 일단 이거를 진행하려면 너무 이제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라시움 한 개 좀 아깝긴 하죠, 솔직히. 아깝긴 한데, 예, 일단 그래서 이렇게 하고 완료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받으면 이제 자, 잠깐만요. 이렇게 장인의 망치 또 주고요. 연마 효과 변환해 보기. 예. 또 이렇게 있고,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
이걸 또 이제 변환을 해야겠죠. 장인의 망치로. 이게 아마 이제 본인의 템에서 이제 이 파란색 템이 아니어도, 예, 본인의 템에서 이제 다 적용이 되는 거니까, 예, 이렇게 완료를 받으시고,
요즘 모험가들이 부쩍 많아졌어.
자, 룬이나 이런 거 장착에 대해서 또 이제 물어볼 겁니다. 예, 룬. 아래 또 봤죠? 예, 이렇게 또 완료를 받으시고, 연승률 룬 상자죠. 그러면 이 연승률 룬 상자를 하시고, 굳이 이 파란색 템이 아니어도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아이고야. 장비의 룬 효과 부여하기. 이렇게 또 하시고, 자, 여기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각인 퀘스트가 뜰 텐데, 예.
일단 퀘스트 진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템으로 굳이 안 해도 이제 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뭐 조화템이나 이제 여러가지 이제 레이드 등등, 자, 이런 분들한테도 진행하실 때 아크라시움 한 개를 좀 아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